이게 사람들이 욕할 만하네.
안돼 안돼 안돼.
유튜브 각 나왔다.
한국 사람 절대 모르고 안 올 것 같아. 아, 스펙타클하다 진짜.
손님 여러분, 우리 비행기는 일본 라멘의 본고장 후쿠오카에 도착했습니다.
좀 괜찮아지셨습니까?
계속 잡고 있어. 전 오자마자 씨, 유심 때문에 존나 안 되고 입국 심사에서 뭐지? 일본 사람이라고 말하고.
담배 없어지고.
나 입국 날짜 잘못 적어가지고 저 존나 서성이고. 없네.
아니면 아예 아싸리 시장 가도 되고.
음, 카레? 카레 먹을까? 일단 시장을 가봐서 거기에서 한번 메뉴를 한번 볼까?
멀진 않으니까.
같은데. 음.
시장 구경하지.
그래? 유명? 유명한가 본데? 줄이 벌써부터 기다리고. 장어덮밥 같은데?
아,
장어덮밥, 우나기. 유명ですか? 아, そうですね. <laughs> 카, 카와바타.
바타 시장. 와,
카와바타시장.
아니,
저쪽에 포장마차. 여기.
여기 일 순위?
어, 내가 있으니.
끝까지만 갔다가 다시 돌아오죠.
어.
여기 그냥
아, 여기 뭔데? 유명한가 봐.
저거 참 내려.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근데 이게 뭐야?
어묵, 어묵, 오뎅.
어머.
근데 거기 뭐 전자레인지 있으니까.
된 거야? 아, 더 내야지.
아, 천 아, 나 만인 줄 알았어.
어, 왜 그래? <laughs> すいません,すいません. <laughs> 이거 이분도 얼마나 당황했겠어.
아, 이거 이거.
어. 예, 그래도
이거 저 그냥 숟 아니 젓가락 먹을게요.
아, 역시.
음, 살살 녹네 그냥. 난 형님이 여기 살았다? 포장하고 있는 거 맨날 소주 먹었어.
아, 무조건
당연하지.
가성비 미쳤다.
그러니까.
여기 밥이 많.
너가 한 번도 후쿠오카 가서 어, 회를 안
회를 안 먹.
아니, 일본 자체 회를 안 먹었어.
먹어봤잖아.
밥의 맛이 좀 확실히 다르기 때문에.
아, 틀리지. 일본 쌀이 확실히 진짜 새빨개 그냥.
음.
가격 좀 불편한 거라면 이 와사비를 따로따로 넣어야 된다는 게 조금 불편하긴 하다. 텀을 줘야 돼. 텀을 줘야 돼. 그만 먹어야 돼.
딱이다 이거.
어, 뭐야? 히트카. 오, 이거.
살짝 조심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왜? 우와. 진짜 멋있다.
약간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이거 너무 이쁜데?
나는 만약에 실장님이 이거 컸어 봐요.
니시모토 is the mouse.
카브엠 유니클로 항상 붙어 있잖아. 그 일본에.
문제네.
나는 나는 실장님 잘 어울린다 생각.
아, 나 이거 스트라이프 하나 사야 되는데.
뭐 영국 영국 축구 저지
음.
축구, 사건, 형 이거 맨몸에 입어주면 안 돼?
해가지고. 오, 이거 제이크가 좋아할 것 같은데? 제이크가 맨날 뚫린 거 좋아하잖아.
제가 제 <laughs>
이거, 이거 샀어요?
어.
어, 이거 샀어.
커버올? 커버올?
내가 추천해줘가지고
어, 추천해줘.
얼마 주고 샀어요?
엄청 팔만 원?
이거 엄청 싸게 줬어. 그, 어, 팔만 원?
팔만 원 진짜 말도 안 되는 가격.
진짜?
번장에 번장에?
어, 얼마야?
얼마인지 한번 봐봐요.
<gasps> 삼십오만 원.
가격
응, 삼십오만 원.
음.
좀
어, 그러네. 퍼플 라벨이네.
와, 귀엽다 이거.
어, 이거 약간
풀 라벨이 되게 퀄리티 엄청 좋아요.
음, 얼마야?
십사만 원?
어, 괜찮네.
십오만 원?
나쁘지 않아.
가격도. 야, 노티카.
어, 귀여워.
쳐졌네.
이십 퍼센트 세일.
십삼만 원.
어, 괜찮은데?
오, 나 이거
잘 어울리겠다.
이거 잘 어울린다.
예.
베이프랑 같이 입으면
어. 갑자기 텐션 올라갔어.
아니 이게 뜨는데 이거?
봐봐요. 이,
싸다.
너무 마음에 들어?
이것도
이거 이거 씨 카니인데 이건? 내가 아메카지만 안 입었으면 나 샀다 이거.
원단, 원단 너무 좋다.
이 플랩도 있어.
어,
이게 메쉬로 돼 있잖아.
어?
와 좋다 이거.
통풍도 주고.
어.
어 근데 나 와 진짜 너무 귀엽다.
근데 이게 잘 어울릴 것 같아.
여기다 이제 크로마트 체인에다가 바지 빤스를 여기까지 내려 입고 와 gangster shit인데.
여름에 여름 칠구.
아 근데 나는 일단은 일단 엣라코 가서 금액 파이를 정해야 돼 일단. 일단 얘 킵.
진짜. 어떤 게? 좀 뭐 말하는?
요 이거 이거 지금 바로
아, 이게 연락거야?
엣라코 타임원 그런 매장.
아, 아 진짜 생뚱맞다. 주변에 이, 무슨 뭐라 말해 사당동 같은데 <laughs> 그냥.
끊을게.
어.
이게 영상이 없기 때문에 학 학.
각 각. 일단 이거 내 팽개치고 일단은 <laughs> 일단 먹자 일단은.
일단은 그냥 뭐 짐 풀고 뭐 이런 게 문제가 아니고 갑시다.
<laughs> 우리 착각했어.
와.
유튜브 각 나왔다.
아, 스펙타클하다 진짜.
아, 여기 가방 들고 씨발 존나 잘 놀러 다녔네.
근데 여기 위치가 좋아.
<laughs> 오! 오, 느낌 있다잉.
봤어.
카페였던 것 같아.
여자친구랑 가봤어.
괜찮아요?
어, 맨 오른쪽 가게. 괜찮았어. 나도 아까 발바닥 좀 아프다 생각했는데 지금 아예 그냥 감각이 없어. 오전 세 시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오후 네 시까지 지금 열세 시간을 계속 걷고 있는 거야.
아, 아, 씨, 좀 앉아있을래. 아, 왜 그래, 지랄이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름을 해봐.
아.
봐. 심장 벌렁벌렁했어?
빨리 가고 싶어.
아, 빨리 먹고 싶다.
해주는 사람은요?
와, 주방 전자레인지도 와 대박. 저, 저 봐봐요, 안 막혀져 있잖아요.
있네. 어, 그러네.
재떨이가 없는 거 보니 no smoking. 아, 맞네, no smoking.
다 해서 한 이백만 원 되겠다.
백오십.
백오십? 팔 봐봐. 아, 팔이 좀 기네. 어, 롤업 한번. 어, 어, 홀라. 아, 진짜.
딱 맞아.
바지 핏은 너무 이뻐.
기자
확실히 다리가 길어서 이게 딱 잘 어울리긴 하다.
청자켓 있잖아요.
어.
같은 복각 라인이에요. 왜냐면 이게 셋업이에요.
이질감 어.
약간 잘 어울리는데? 피지컬이 좋아야 돼.
근데 사만 되게 뭔가 맛있어 보인다.
많이 부럽네. 아, 콜라보레이션 맞네. 음.
근데 이거 제 폰이 복각 브랜드인데 가격이 저렴하거든요. 근데 퀄리티 되게 좋아요.
근데 이게 삼십오만 원이야? 어, 이거 너무 사고 싶다, 베스트. あの、すみません。これ、ミディアムありますか？はい. 아, 눈 돌아가네. 와, 이 스니커즈 너무 이쁘다. 아, 라지.
안 크다?
괜찮지 않아?
짧아 짧아.
응. 아, はいはい. 아, 베스트가.
약간 S라인 위에 있어요.
응. 생각해보고 나중에 또 다시 한번 온다고.
그러면 여기서 이것만 시키자고. 와, 다 하네. 이게 사람들이 욕할 만하네. 이, 이, 이 세 점이 사천팔백, 오천 원이야.
우리나라 다 안 맞는 거야. 약간 여기가 조금 가격이 나가고 이런 데는 또 분명히 자릿세도 받는다고.
음, 나
어? 굴튀김 하나 먹을게요.
어, 먹자. 나 요거.
이게 뭐야?
네기시오 야끼 예. 야, 근데 이게 무슨 맛이야?
이상해요. 저 제 스타일 아니에요.
일단 짬! 후추 아이스크림 같은데?
음. 그러니까 저는 제 스타일 아니에요.
먹었을 때 나도 아이스크림 생각했는데 전혀 반전인데?
네, 여기 약간
어이.
아, 좋다.
왔어.
어우, 피로 싹 풀린다.
<clears throat> 근데 이런 데도 한 번씩
진짜 하, 한국 사람 절대 오고 안 올 것 같아.
어우,
비싸서.
어. 애들아.
편의점에서
모수야 여기?
해모수 해모수
먹어봅시다. 맛있긴 하지.
인정할 수밖에 없어.
열받는데 맛있어. <laughs> 여러분 이거 얼마인 줄 아세요?
열받는데 맛있어.
이거?
한 잔에 다 없어?
야, 존나 맛있어. 와.
잠깐만, 나 한 잔 때리고 먹을게요.
어.
어, 이네요.
짜증난다.
<laughs> 그치? 모수.
거의 그냥 육수야.
고기도 잘 구웠어.
그러니까. 뭐다.
됐어 됐어.
고구마 쇼추 드실 분?
나는 괜찮아. 술 여기서 이제 그만.
네? 이 술 무제한 오만 오천 원이에요.
그래. 어, 우리 무제한으로 했어?
응.
네.
자동으로 무제한이야 이거.
아, 맥주든 고구마 쇼츠든 상관없이?
아, 이거 아무 상관없어.
네.
야, 하나 더. 나 이거. 그만.
이렇게 빨리 안 먹는데 개 빨리 먹은 거 아니야?
뽕 뽑아요. 어쨌거나 이제 후쿠오카 제가 먼저 제안을 했잖아요. 같이 가자고.
그러니까.
그리고 후쿠오카 처음이잖아.
어땠어?
어땠어요?
좋았어.
이제 오늘 오늘 국적을 바꿀 거예요.
일본.
야마, 야마모토로 이제.
어.
왜냐 요지 야마모토.
요지 안 먹고. 나 와이파이 봤어.
<laughs> 와이파이.
근데 왜 나온 거야? <laughs> 여기까지.
언어 언어 얘기하다가
언어 언어 얘기하다. 지금 카드까지. 이 안에 있어, 시젠도가.
가격 좋아, 십칠.
어? 깔끔하지만.
그리고 저 여자 너무 이뻐.